감사합니다. 즐거운 주식입니다. 오늘 이십오 년 시월 육 일에 추석이죠. 살다가 오늘 저기 뭐 시가매매에 대해서 내가 좀 그 자세히는 아니래도 지난번에 한번 올렸지만은 그래도 한번 다시 한번 또 올려줄게. 오늘 뭐 명절이고 그러니까는 우리가 배울 건 또 배워야 되니까는. 그러면 시가를 매매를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무조건 내가 얘기하는 건 시가 위에서 노는 것 같다가 시가 매매라 그래. 시가 위에서 놀 때 매수하라고. 시가 위에서. 단타를 치든 스윙을 가져가든 뭐 몇, 이, 삼 일 더 가져가든 일 년을 가져가든 그거는 항상 시가 위에서 매매를 해야지만 처음에 올라, 처음에 시작한 가격이 올라가야 되는 거야. 어? 그래야지만은 저기 뭐야 주식이 올라가는 거지. 처음 가격을 아래, 아래로 내려가잖아. 그건 하락이야, 하락. 그러니까 이 종가가 얼마야 이게? 팔천이백 원 하냐? 그럼 여기 종가가 얼마야? 어? 팔천이백오십 원이라고. 그러면은 요 팔천이백 원대 사는 게 아니고, 어? 물론 살 수도 있어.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원칙적으로 따지면 좀 뭐, 요, 요 위에서 놀아야지 얘가 이제 얘를 사는 거지. 얘, 얘를. 응? 우리가 요 종가에 놀잖아. 그럼 여기서 매수하는 거야. 그럼 이게 뒤치고 올라가잖아. 그럼 이건 우리가 지나간 건 다 쓰기 때문에 뭐 말하기 저게 뒤치고 올라간다지만 그렇게 안 해도 이렇게 뒤치고 올라가면 사야 돼. 그냥 사. 이유 묻지 말고. 왜? 전날 종가보다 위에가 종가 형성이 되면 상승이라 해서 내가 항상 그건 일봉, 일봉, 주봉, 연봉, 월봉, 연봉 다 똑같아. 응? 분봉도 마찬가지고. 어제 종가보다도 높이 올라가면 무조건 가는 거야. 어제 음, 음. 그리고 저, 전봉보다 위에서 종가가 논다. 그럼 상승하는 거야. 이거는 뭐 그다음 전봉보다 종가 아래에서 기어 내려간다. 어? 그 시가 내려가잖아. 그러면 하락이야. 그 대신 손절은 어떻게 해주냐? 이 봉에 저기 뭐 저가도 상관없지만 시가 깨지면은 저 뭐야 매도할 준비를 해야 돼. 이 팍팍 기어 내려가면 한 장 빵빵 내려간다고. 근데 <clears throat> 또 내려가다 올리는 수도 있어. 그것도 잘 관찰해야 되거든. 그래서 항상 강조하지만은 매 눈초리를 쳐다봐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 계속 올라간단 말이야. 그거는 각자 성향에 따라서 막 팔든가 더 가져가든가 그거는 각자 성향에 따라서 달라. 철도가. 그건 그걸 알고 해야 돼. 그리고 내가 얘기하는 백 퍼센트가 아니야. 항상 강조하지만은 참고로 삼아야 돼. 이것도 마찬가지야. 요거는 시가를 지키지 못해 기어 내려왔잖아. 어제보다 이게 시가가, 이 시가선이 올라갔지? 그건 갭 상승했다는 뜻이야. 올라가서 근데, 근데 갭 상승했지만 얘가 여기서 기어 내려왔잖아. 어? 그러니까 여기서 사면 안 되지. 그리고 또 여기서 사면 또 사도 안 되는 거야. 일단 요 봉 위에서 얘가 놀 때 사는 거야. 시가를 치고 올라갔지. 여도 저기 시가를 치고 올라가려니 왔지만은 소용없어. 이 봉이 진짜 오리지널 봉이라고. 여기서 사고 가는 거지 이제. 항상 그걸 해, 알아둬야 돼.
여기. 응? 그래야지만 되는 건 그렇지 않으면 안 돼. 그럼 잘못 알고 있는 거야. 그럼 얘가 아까도 예전에 빠진다. 그럼 뭐 팔든가. 뭐 그건 본인이 알아서 하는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야. 여기선 살 필요 없어. 시가 이렇게 놀 때 파. 근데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가는 건 안 건드는 게 좋아. 그럼 이제 기어 내려온다고. 그럼 여기서 다시 올렸지만 이건 뭐 소용없는 짓이야. 이런 거는 안 건드리고 그냥 패스해버리는 게 최고야. 우리가 이제 가급적이면 주식할 때 그런 마음을 갖고 해야 돼. 이것도, 이거는 저기야. 얘가 올라왔어. 그러니까 여기 항상 이렇게 줄을 쳐놔. 이렇게 딱 하면 착 해가지고 얘가 여기서 사지 말고 여기 위에서 놀 때 사는 거야. 어? 무슨 말인지 알지? 반복적으로 얘기하는 거야, 반복적으로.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거는 이제 처음에 했기 때문에 얘가 원래는 매매를 하지 말아야 되는 건 매매하지 말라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수직 올라온 거는 항상 조심성이 하기 때문에 매매하지 말라는 거야. 그거는 이제 알고 참고로 해야 돼. 그거는 각자가 또 매매하고 싶으면 또 해도 상관없어. 이거 이런 건 하면 안 돼. 그냥 뭐 위에서부터 그냥 다이렉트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여기 시가 항상 아래니까는 이거는 시가 무너진 상태야. 갭 상승해가지고 시가가 무너진 상태야. 여기서 올라가니까는. 여기가 어제 시가거든. 그러니까 올라가서 갭 상승해서 윗꼬리 쫙 음봉에다 윗꼬리라고 이런 거는 백 퍼센트. 그러니까 이것도 아까 얘기했나? 여기 요 위에서 올라가라고. 항상 요 위에서 놀아야 돼. 요 위에서. 그래서 이게 쭉쭉쭉 타고 올라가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가 잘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시가 위에서 순서 시작합니다. 시가 안에서 이렇게 시작하는 경우가 있다고. 그럼 요 치고 시가 위에서 올라가다 다 기어 내려온다. 그럼 여기가 문제야. 이거 시가 지지하고 샀는데 기어 내려갔어. 그거 어떻게 할 수 없지. 시가 무너지면 팔아라고 했잖아. 그걸 팔았는데 좀 기다렸다가 기다리면 이거 올라와서 살 수 있는데 그냥, 그냥 버리는 수 있는데 그래도 뭐 끝까지 버티는 사람도 있을 거야. 안 팔고. 그럼 용케 재수가 좋아가지고 이게 쌍받아서 올라간 거거든. 그렇지 않으면 기어 내려갈 텐데. 그럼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돼. 무조건 뭐 그래서 원칙적으로 하려면 이게 무너지면 다 팔고 기다렸다 다시 사는 게 그게 원칙이야. 그렇게 해버렸대지만 뭐 되는 거지. 그렇지 안 돼. 이거 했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그렇게 알고 이제 매매를 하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시가 매매는 항상 그 요 위에서 놀 때 생각. 약간 검정선을 표현해놨으니까 잘 보고 몇 번 돌려봐. 알겠지? 그 대신 내가 여기 뭐야 요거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 요거 뭐 시가가 무너진 상태야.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지? 시가 무너졌어. 그러니까 내가 오늘 숙제를 내줄게.
이게 얘란 말이야. 이게 무너진 거. 근데 이제 숙제라는 건 뭐냐면 매매해가지고 뭐 어떻게 하라는 게 아니고 공부를 하란 말이야. 공부를. 그래서 숙제라는 뜻을 한 거야. 얘가 봉이 두 개, 이날, 왜냐면은 이날 상장이 됐어. 구월 십구일 날 금요일 날. 아래, 윗꼬리 아래꼬리 생기고, 요것도 금요일 날, 이제 목, 월요일 날이지. 윗꼬리는 길고 아래꼬리 이게 반대야. 근데 요것도, 요게 짚고 요거는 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뭘 알아야 되냐면은 얘가 여기를 안 깨고 여기서 시가가 요 형성돼 가지고 올라갔단 말이야. 시가 매매. 그럼 이날이 언제야? 구월 이십삼일이지. 구월 이십삼일자를 보게 되면은 이거라고. 이렇게 시가 매매 이렇게 하잖아. 여기에서 놀 때 사라 그랬어. 분명히. 근데 얘가 여기서 처음에 안 놀고 노는 척하고 기어 내려오고 시가는 지키되 기어 내려서. 그래서 사면 안 된다 그래서 왜? 얘가 여기 위에서 놀아야 되고 이렇게. 어? 그래지만은 저기 뭐야, 여기서 사도 기어 내려가도 안심할 수 있는 거야. 왜? 여기를 얘네가 지켜 올렸으니까는. 그런 뜻에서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십삼 일 아니야. 어? 그럼 이십삼 일인데 얘가 또 이십사 일에도 올라갔을 거야. 상한가 쳤네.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치고 올라간다고. 이것도 마찬가지야. 여기 이렇게 놀랐을 때, 여기, 여기, 여기에 놀 때 사람 말이 여기 놀 때, 여기서 사지 말고 아래서. 대신 얘가 여 아래까지는 안 나와도 여기서 놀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어저께 상한가에다가, 이날 상한가에다가, 이십삼 일 상한가에다가 이십사 일 날 이렇게 갭상승 올라갔단 말이야. 여기, 여기 시가인데 이리 올라와서 갭상승했다는 뜻이거든. 근데 일봉 들어오면 이게 여기라고. 하나, 두 개. 이십삼 일, 이십사 일. 그런데 이놈이 무슨 뭐, 무슨 수작을 부르는지 여기서 기어 내려갔어. 음봉 두 개 올리고 양봉을 해놓고 여기서 음봉을 두 개 기어 내렸다. 요날 양봉으로 또 올렸다고. 그리고 하나, 둘, 셋, 삼 일 동안 기어 내려간 거야. 어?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것은 얘가 삼 일 동안 음봉을 내갔지만은 원래는 여기서 여기를 요, 얘 수법대로 하면 여기서 이렇게 올려줘야 되는데 안 올려줘 기어 내려왔다고. 어?
그러니까 오늘이 시월 이일이지만은 명절 끝나는 날에 요 봉을 보란 말이야. 이 봉을 보지 말고 요 시작한 시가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어? 그걸 보면은 시가를 지키고 올라간다. 그러면은 이게 상승이야. 근데 시가를 안 지키고 내려온다. 그럼 하락이야. 한 번 더 조정을 준다고. 그 한 번 더 조정 줄 때 요 계단식으로 이렇게 내려왔잖아. 저기 뭐야, 거래량이 높고 낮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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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식으로 이렇게 내려와. 그러니까 명절 세고 얘가 조정을 줄 때 오늘 이날보다 시월 이일보다 거래량이 적어야 돼. 어? 그 대신 많으면 안 되지. 많은, 많아도 조금 많아야 돼. 뭐, 백, 여기서, 여기, 여기가 뭐야. 몇, 얼마야. 거래량이 칠십, 칠십삼만 이천 주인데, 여기보다 조금 뭐 팔십만 주이 돼도 그건 상관없어. 뭐, 그렇게 하는, 하는, 그렇게 해가지고 올라가는 수도 있으니까. 그걸 조심해야 돼. 이것도 거래량이 적을 때는, 조정을 줄 때는 거래량이 적잖아. 계속 내려오잖아. 그 대신 상승할 땐 거래량이 높잖아. 그 대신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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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윗꼬리가 다 올라왔어. 그건 뭐냐. 여기서 묶인 애들이 다 팔고 팔았다든가 아니면 일부러 눌렀다든가 둘 중에 하나야. 그럼 둘 중에 하나인데 누구 눌렀을 때 누가 팔았단 말이야. 팔았을 때 누가 받았겠냐 이거지. 이 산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야. 이 산 사람은 미쳤다고 샀겠어? 싸니까 샀겠지. 지가 아니면 무슨 수로든 쌌을 거 아니야. 그러면 내가 볼 때는 얘가 한 파동 치고 나서 옆으로 기었다. 그리고 한번 여기서 다시 말하면 여기서 얘가 이 종가 위에서 놀아야 되는데 이렇게 종가 위에서 노는데 종가 위에서 못 놀고 밑으로 내려왔어. 아래로. 음봉. 그래가지고 음봉 세 개 만들었거든. 그러니까는 월요일 저기 뭐야 명절 끝나고는 어떻게 움직이는가 한번 잘 보라 이거야. 어? 내가 다시 줄을 쳐줄 테니까는 어? 이날 그러니까, 그러니까 봉이 네 개 들어오면 거래량 적어야 된다 그랬어. 음봉이면은 이거보다 거래량 적어야 되고 약간 많아 상관없지만 그 대신 시가가 항상 시가가 시가를 지키면서 형성해서 올라가야지만은 이날 종가보다 이날 종가가 얼마야? 이만 칠천팔백 원 위에서 놀면 상승한다고. 그때는 양봉이 터진다고. 어? 올라왔잖아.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고. 근데 이렇게 돼서 가야 되는데 여기만 그, 그렇지 않다는 것을 갖다 설명을 해주는 거야. 찰떡이 니한테. 그러니까 또 내 얘기는 백 퍼센트가 아니야. 그러니까는 저기 뭐야, 참고로 잘하고 이 상황이 어떻다. 시가매매 할 때는 이렇게 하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내 나름대로 너 찰떡이한테 잘 설명해 주는 거야. 그렇지만 또 내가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설명하는 게 잘 상대한테 자꾸 이해를 시켜서 설명해 줘야 되는데 내 말빨이 좀 안 좋다 보니까는 내 멋대로 얘기하는 수가 있어. 그러면 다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개떡같이 얘기하면 찰떡같이 알아들어가지고 네가 얼른 눈치채가지고 아 요렇게 됐구나. 어? 분봉 보니까 이렇게 올라갔고 이렇게 됐구나. 이걸 얼른 캐치하라고. 알았지? 괜히 뭐 아이고 즐거움 주식 말만 뭐 그럴싸하게 한다 그러면 또 괜히 나, 나 창피하고 쪽팔리니까. 알았지? 그리고 명절 때니까 즐거운 명절 보내고 또 이렇게 잘 이렇게 봐. 알았지? 찰떡. 오늘 뭐, 오늘 뭐, 오늘 시간이 좀 내가 시간이 지금 오후 아홉 시 십일 분이야. 내가 밥 먹고 이렇게 이제 바깥에 비 오니까는 산책도 못 하고 그냥 이렇게 나왔어. 설- 너한테 컴퓨터 앞에 설명하는 거니까 네가 이해를 해줘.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식이었습니다.